오늘 핵심 신념을 통한 자기 이해와 자기 사랑인데요. 그러면 도대체 나는 뭘까에 대해서 그걸 개념화하는 시간을 우선 가져보겠습니다. 내 안에는 세 가지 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경험하는 나입니다. 저희 몸을 생각해 보세요. 24시간 항상 모든 걸 경험하고 있는 나. 그게 세 가지 중에 하나의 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경험을 편집하는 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에고라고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것을 의식하는 나, 알아차리는 나, 영성에서 말하는 참나, 리얼미가 있어요. 우리가 변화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경험을 편집하는 나, 에고입니다. 이걸 쉽게 말씀드리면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라는 속담 있죠. 이거 매우 과학적입니다. <laughs> 우리는 각자의 편집점이 있어요, 삶에. 이것도 쉽게 예로 설명해 드리면 여러분이 만약에 운동화를 사러 가야 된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 운동화만 보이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그리고 내가 머리를 좀 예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어느 순간에 사람들 머리 어떻게 했지? <laughs> 요즘 유행하는 머리가 뭐지? 만 보이죠. 우리 안에는 그런 경험을 편집하는 나가 있는데 이렇게 사소하게 운동화, 헤어스타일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관통하는 고유한 편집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삶을 이해하는 핵심 신념입니다. 제가 공부한 아들러 심리학의 알프레드 아들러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심리학의 주요 목적 중에 하나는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다. 우리 코칭에서도 마찬가지겠죠. 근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행동의 모든 것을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으신가요? 이런 경우 없으세요? 아, 내일 나 절대 누구 만나는데 이 얘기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나도 모르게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그 이야기를 내뱉은 경험 혹시 없으십니까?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목적, 인식하지 못하는 목적에 의해서 모든 행동이 이루어지는데요. 알프레드 아들러는 또 이 말을 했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목적이 있다. 그러나 사람들 대부분은 그 목적을 모른다. 하지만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그 사람이 추구하는 목적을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목적을 잘 몰라요. 근데 왜냐하면 그 목적은 우리의 무의식에 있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에 있다고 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는데 그 행동을 하게 돼요. <laughs> 조절이 잘 안 돼요. 하지만 우리가 하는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목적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코치라면 고객의 행동을 통해서 무의식에 있는 고객의 목적을 알아차릴 수 있어야겠죠. 그런데 그 무의식에 있는 목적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질까요? 인간인 우리는 모두 상처받은 존재입니다. 인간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인간인데 인간은 태어날 때 어때요? 혼자서 걸을 수 있나요? 만물의 영장인데 혼자서 밥을 먹을 수 있나요? 심지어 혼자서 잠도 못 자요. 그래서 울죠. 배고프면 울고, 졸리면 울고, 기저귀에 쉬하면 울어요. 인간은 나보다 더 큰 존재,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인해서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즉, 인간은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다 생존과 밀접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 평생 살아가요. 그래서 인간 안에는 두려움이 있죠. 아, 나 사랑받지 못하면 어쩌지? 이건 즉, 나는 생존하지 못하면 어쩌지와 밀접하게 관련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인간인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어요. 이 사랑받지 못할 것 같은 그 두려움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상처, 열등감, 삶의 목적. 이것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어렸을 때 모두 다 생존의 위협을 느끼는 경험을 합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자고 있었어요. 근데 엄마는 아기가 잘 자니까 잠깐 화장실에 가셨어요. 근데 자다가 나도 모르게 깼어. 근데 너무 갑자기 배가 고파. 그래서 주위를 둘러봤더니 아무도 없어. 막 울어도 나를 돌봐주는 존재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아, 나 사랑받지 못하나? 라고 하는 상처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인간만이 가진 거거든요. 아, 나는 이런 면이 부족해서 사랑받지 못하구나 라는 열등감이 생겨요. 그리고 그 열등감을 기반으로 삶의 목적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아, 나는 이런 게 부족하면 사랑받지 못해. 그러면 나는 이럴 때 사랑받아.
이런 게 사랑이야. 이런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살아야지라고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삶의 목적이에요. 자, 퀴즈 하나 낼게요. 나는 이렇게 해야지 사랑받아 라고 하는 삶의 목적은 몇 살 때 만들어질까요? 자, 채팅창에 적어주셔도 좋고 화면에 숫자를 4살, 5살, 10살 <laughs> 다 상관없어요. 몇 살일까요? 몇 살을 만들어질까요? 3살, 1살, 1살, 3살, 3살, 1살. 네, 2살. 오, 어떻게 이렇게 잘 아시죠? <laughs> 만 1살 때 우리는 이게 사랑이야 라고 결정합니다. 대단하죠? 돌잡이 할 때 <laughs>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 그런 돌쟁이 아이들이 사랑은 이거야. 나는 이런 사랑을 받기 위해 살아야 돼라는 삶의 목적이 결정돼요. 그러면 우리는 그런 삶의 목적을 기반으로 아, 나는 이러이러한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이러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하는 전략, 다른 말로 해서 핵심 신념을 만들어냅니다. 이 핵심 신념은 몇 살 때 만들까요? 이것도 채팅창에 <laughs> 화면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5살, 네, 1살, 3살, 3, 4살. 네. 학자마다 조금 의견이 분분한데 만 4살에서부터 만 6살 사이에 삶의 전략을 만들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의 핵심 신념을 한번 제대로 정렬하지 않으면 우리는 평생 4살, 6살 때 만들어진 핵심 신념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알프레드 아들러의 이 이론을 이제 표로 만들면 이렇게 돼요. 화면에 삶의 목적이 맨 위에 있죠. 왜 역삼각형에 있을까요? 무의식에 있기 때문입니다. 삶의 목적이 무의식에 딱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삶의 목적 밑에 제가 이제 글씨로는 적어놓지 않았지만 삶의 목적 밑에 삶의 전략, 핵심 신념이 또 무의식에 있겠죠. 그거에 의해서 모든 인간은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합니다. 태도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옛날에 저 생각하는 의자가 유행했던 시절이 저는 떠올라요. 문제 행동을 하면 아이를 생각하는 의자에 앉혔어요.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한다 하면 생각하는 의자에 앉혀요. 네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아니면 누군가 어떤 아이가 때리려고 하면 생각하는 의자에 앉아서 네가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 그 아이 행동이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어요. <laughs> 그리고 지금은 생각하는 의자를 쓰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삶의 목적과 그에 따른 핵심 신념을 점검하지 않고서는 행동이 교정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삶의 목적과 핵심 신념에 따라서 행동이 생겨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행동 교정 치료는 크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코칭 현장에서 아니면 또 우리 모두는 삶에서 우리 스스로가 코치이기도 하잖아요. 우리 삶에서 느끼셨을 거예요. 아, 나 다이어트 해야지. 나 음식 안 먹어야지, 안 먹어야지 한다고 다이어트가 되던가요? <laughs> 안 되죠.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하는 삶의 목적과 핵심 신념을 다루지 않고서는 행동이 교정되지 않아요. 우리의 태도도 바뀔 수가 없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알프레드 아들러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의 성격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데 이는 상황을 이해하지 않는 올바른 열쇠를 발견해보지 못한 사람들에 의해서만 주장되는 것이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고 그 목적에 따른 핵심 신념을 다루면 생각, 느낌, 행동, 태도 이걸 모두 다 합쳐서 또 성격이라고 하죠. 성격이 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